리얼리티 트랜서핑 제2권 제29장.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다. 인간은 대양으로부터 한순간 튀어오른 하나의 물방울일 뿐이다. 파도의 비말을 예로 들어 탄생과 죽음의 과정을 설명할 수 있을 것이다. 대양으로부터 분리된 한 방울의 물은 대양과 하나인 느낌을 느낄 수 없고 대양으로부터 에너지를 얻지도 못한다. 그 분리된 물방울은 자신이 대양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독자적으로 존재한다고 믿는다. 하지만 다시 대양 속으로 떨어지면 그것은 자신이 대양과 하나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물방울과 대양의 본질은 하나이고 같다. 그것은 물이다. 분리된 물의 입자는 물방울, 눈송이, 얼음 조각, 증기 등의 다양한 형태를 취할 수 있다. 형태는 달라도 그 본질은 동일하다. 물의 입자는 자신이 대양과 동일하다는 것을 기억하지도 이해하지도 못한다. 입자는 대양이 파도와 물거품과 빙산과 고요한 수면이라고 생각한다. 마찬가지로 입자는 자신을 물방울, 눈송이 아니면 수증기라고 생각한다. 입자로서는 그 무수한 외적 형태 뒤에 있는 하나의 공통된 본질, 즉 물인 본성을 간파하기가 어렵다. 그것은 뭔가 익숙하기는 하지만 동시에 미묘하고 불분명하다. 이 문제에 관련된 성경 구절은 이 진리를 드러내고 있지만 마음의 관념은 그것을 왜곡시킨다. 신이 인간을 자신의 형상으로 지었다는 말은 옳은 말이다. 단지 잘못 이해되고 있을 뿐이다.
신은 그 어떤 형태도 취할 수 있다. 하지만 그의 본질은 하나의 머리와 두 개씩의 팔다리를 가지고 있진 않다. 신을 대양에 비유하고 인간을 물방울에 비유한다면 그들은 물이라는 동일한 본성을 지닌다. 삶과 죽음의 경계를 다녀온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영혼은 우주와 하나가 된 것을 느낄 때 설명할 수 없는 고요와 지복을 경험한다. 물방울이 대양으로 돌아와 다시 이전의 본성을 알게 된 것이다. 물방울은 대양과 본질이 같다. 대양의 모든 에너지가 물방울을 관통하여 움직인다. 인류의 역사와 인간 문명을 통틀어 인간은 살아있는 동안에 우주와 하나된 느낌을 불러일으켜 보려고 애썼다. 영적인 공부를 하는 모든 단체가 같은 목표를 추구한다. 즉, 깨달음을 얻는 것. 다른 말로 우주와 하나가 된 것을 느끼는 것. 에너지의 대양 속에 녹아드는 것. 그리고 동시에 개체적 존재로서의 자신을 잊는 것 말이다. 인간은 깨달음에 이르면 무엇을 얻을까? 대양, 즉 우주의 모든 에너지가 그의 것이 된다. 그는 자신과 이 무한 사이의 본질적인 차이를 느끼지 않는다. 그의 정신적 에너지는 대양의 에너지와 공명한다. 이것이 깨달은 이의 의도가 외부 의도, 곧 우주를 지배하는 이 믿을 수 없이 거대한 힘으로 바뀌는 순간이다. 연의 형태가 요구되는 매개 변수를 갖추면 그것은 기류를 타고 날아오른다.
마찬가지로 인간은 외부의도의 바람을 타고 자신의 사념 에너지 매개 변수에 맞는 가능태 공간의 섹터로 날아간다. 가능태 공간에서 의도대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공기나 물의 흐름을 감지하듯이 이 외부의도의 바람을 정확히 감지할 줄 알아야 한다. 인간은 자신이 대양과 본질적으로 동일하다는 것을 깨닫기 전에는 외부의도를 제어하지 못한다. 그렇더라도 깨달음을 목표로 정하진 않을 것이다. 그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다. 하지만 다행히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깨달음을 얻어야 하는 건 아니다. 은퇴하여 티베트로 가서 명상을 할 필요가 없다. 트랜서핑은 당신에게 외부의도를 제어할 아주 약간의 힘, 하지만 꿈을 실현시키기에는 충분한 힘을 얻을 수 있는 샛길을 제공할 것이다. 이 샛길의 배후 원리는 아주 간단하다. 마음은 의지를 지니고 있지만 의지로서 외부의도를 제어하진 못한다. 영혼은 외부의도와 하나가 될 수 있지만 의지를 지니고 있진 않다. 영혼은 가능태 공간을 줄없는 연처럼 정처 없이 날아다니고 있다. 그러므로 외부의도를 의지로서 부리려면 영혼과 마음의 일치를 얻어내기만 하면 된다. 이것은 좀 어렵긴 하지만 해낼 수 있는 묘기다. 이미 아시다시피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실현되는 걸 보면 외부의도의 작용은 꽤나 확실히 드러난다. 이제 우리는 가장 좋아하는 것이 실현되게 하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만 알아내면 된다.
의도라는 제목의 장에서 우리는 이미 외부 의도를 제어하기 위해 충족시켜야 할 가장 중요한 조건들을 밝혀냈다. 깨어있는 의식, 중요성 낮추기, 그리고 목표에 이르고자 하는 욕망을 버리기 말이다. 당신은 곧 이 외부 의도의 신비한 세계로 난 문을 살짝 열어줄 트랜서핑의 새로운 비밀을 발견할 것이다. 영혼의 돛. 사람들은 자신과 우주를 단지 물질적 대상으로만 인식한다. 모든 물체는 일상적 지각으로는 인식되지 않는 정보, 즉 에너지적 본질을 지니고 있다. 가능태 공간에 존재하면서 물질적 현실화 현상을 좌우하는 것도 바로 이것이다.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는 추상적 기호로 된 언어는 단지 정보, 에너지적 본질이 겉으로 표현된 모습만 묘사할 수 있을 뿐이다. 마음이 정의하는 언어로서 그 실제적 본질을 명확하게 묘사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무수한 철학과 종교가 난무하는 것이다. 우리의 인식 기능이 지금과 같은 것은 어릴 때부터 우리는 주의를 한 번에 하나의 분리된 요소에 초점을 맞추도록 교육받아 왔기 때문이다. 여기 좀 봐. 아기가 너무 예뻐. 이건 두 개의 작은 팔. 이건 두 개의 작은 다리. 자, 맛있는 죽 먹자. 저기 봐. 작은 새가 날아가고 있어. 이렇듯 우리의 일평생 대상에 인식을 동조시키고 있다. 우리의 마음은 모든 외부의 사실을 기존의 우주 모델에 끼워 맞추기 위해 노심초사한다.
예컨대 인간 존재의 에너지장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면 마음은 에너지장이 눈앞에 모습을 드러내도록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기존의 모델에 들어맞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가 어렸을 때 아무도 생체의 오라에 주의를 보내도록 가르치지 않았다. 그래서 오라는 우리의 우주 모델의 일부가 되지 않았다. 이제 우리는 오라가 존재한다는 것을 이론적으론 알지라도 실제로 보지는 못한다. 주변 세계에 대한 인식의 메커니즘은 아직도 밝혀지지 않고 있다. 우리는 그것의 부분적인 단면들만을 논할 수 있다. 예컨대 개미들은 별을 본 적이 없다. 그들은 태양도 산도 심지어 숲조차도 본 적이 없다. 그들의 시야는 단지 근처에 놓여있는 물체만을 인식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 우주에 대한 개미의 인식은 우리의 인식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그렇다면 우주는 실제로 어떤 모습일까?